천인지귀족풍수 152번째입니다. 하던 지랄도 멍석 깔면 안 합니까? 천인지귀족풍수 150번째 대구 달서구 달서시장 내에 있는 평남식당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자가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복잡하죠? 그래서 요 빨간 사각형 요 안에 것만 제가 설명을 더 다음 하고 요것만 우선 설명을 드립니다. 댓글을 뭐라고 달았냐면은, 자리가 아무리 지기가 좋아도 상권 위치, 업종, 출입문 위치 등 영향을 받는데요. 개족풍수는 이 개족풍수 천인지 박인호를 비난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를 보고 개족풍수라 그래요. 몰라요. 개족보라는지 무슨 말인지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예. 개족풍수는 식당은 양택지인데 음택지에서 언급하는 부시와 XY 좌표는 뭐죠? 분명한 건 양택지와 음택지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 차이가 있다 하는 건 네 이야기고, 나는 음택이나 양택이나 똑같다 이 말입니다. 다만 양택의 발록은 음택에 상당히 미치지 못하는 겁니다. 양택이 와서 대통령 된 자 못 봤습니다. 정승판서 된 자도 못 봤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대전의 모 식당은 개업, 폐업을 수없이 반복했는데 어느 날 출입문 위치를 바꾼 후 대박이 났다 그래서요. 그래서 차이점과 원리는 다음 기회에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친절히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해 가지고 그러면 니 요래 요래 요런 게 좀 대답해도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자, 대전 그 식당에 대해 가지고 주소 및 상호를 공개하고 그래 찾아가 보죠. 변경 전에 출입구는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로 장사가 안 되고, 언제쯤 변경했는데 변경 후 출입구는 어디에 있으며 어떠한 이유로 장사가 잘 되는가요? 이거 당연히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내용은 반드시 답변해야 선생의 주장이 정당성을 얻겠죠 라고 내가 물었어요. 이제 겁을 먹었는 거요. 거짓말을 했으니까 요 겁을 먹었는 거요.
그랬더니 기자가 뭐라고 이제 답변을 했냐면 거절을 했어요. 개족 풍수 정도의 기감을 가진 분들 공통점은 그 이상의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 예. 그래요. 이래 가지고 그래 개족 풍수는 기초를 무시하고 건너뛴 모습이다. 그래서 지는 상당한 실력가다 이 말이면, 그러므로 귀족 풍수 수준에는 이유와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거절했어요. 저런 인간을 천연지 귀족수 박연화가 용서 못하지요. 경공지자야, 우리 속담에 하던 지랄도 멍석 깔면 안 한다는 것이 있다. 너가 경공지자, 너가 대전 모 식당 개업 폐업을 수없이 반복했는데 어느 날 출입문 위치를 바꾼 후 대박이 났어요 라고 했고, 그 차이점과 원리는 다음 기회에 설명하겠습니다 라고 했다. 그래서 내가 이런저런 것을 공개하라고 댓글로 요구를 했다. 그런데 왜 공개 못하나? 내가 따져 물으니 답변할 수 없지? 아침에 한 말과 저녁에 한 말이 다르면 소인배들이나 하는 짓이다. 이런 인간들은 개보다도 못하다. 그러고도 하루 세 끼 처먹나? 이런 인간들이 풍수한다고 떠드니 한심하다. 네가 고수냐? 네가 고수면은 떳떳하게 이름 밝히고 내하고 토론하면 된다. 매산풍수도 사천어탕에 대하여 위치를 알리지 않았고 위성지도를 가로로 늘려서 흉가를 만들었고 증축된 합법 건물은 포함하지 않고 헛간을 증축 건물로 만들어 마당이 없는 건물을 마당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서 장사가 잘 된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너도 주소를 공개하면 내가 찾아가서 거짓말한 부분이 들통날까봐 겁이 나서 공개 못했지. 너 선생 누구냐? 매산풍수가 사천어탕 동영상에서 제자가 증축한 후 장사가 잘 된다는 식당에 갔다라고 했는데 그 제자가 바로 너냐? 김성일이 지은 죄를 뉘우치려고 사력을 다하다가 임란 중에 죽었다. 열심히 나에게 도전 한번 해봐라. 임진왜란 당시에 동인이 집권했습니다. 그때 영의정 이산해는 전쟁 책임을 지고 사퇴했습니다. 그 후임으로 유성룡이 영의정이 되어 정유재란이 끝날 때까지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7년 전쟁을 했죠.
그 후 조선 말까지 250년간 영남에서는 관찰사 이상의 벼슬이 없습니다. 고종 말년에 겨우 형조판서 이희발 1명뿐입니다. 이런 참마는 나라를 생각하지 못하고 당리당략을 우선하는 김성일 같은 제자를 기른 퇴계 선생의 잘못입니다. 결국 김성일 잘못으로 퇴계 선생이 욕을 먹습니다. 매산풍수도 그 얼빵한 제자가 자료 제공을 잘못하여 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요즘 나에게 비난 댓글을 다는 이자는 아마도 그 얼빵한 제자로 보입니다.